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천삼백 미터 달리기 시작한 열한 마리의 말들. 이 가운데 가장 안쪽 게이트 일 번 월드베스트 캐시 김어수 기수와 치고 나옵니다. 그리고 바깥쪽에 팔 번 바라던 바다와 다실바 기수, 가운데 위치한 사 번 원스 헤이데이 서승훈 기수, 그리고 삼 번 매직 일레븐과 모준호 기수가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육 번 탑드림과 최은경 기수가 따라가는 가운데 가운데 오 번 하이퍼포스, 이 번 보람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뒤에 좀 떨어져서 구 번 서귀스타, 십 번 퀸즈 플레타와 칠 번 화이트 팰컨, 십일 번 블랙이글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진입한 현재 인코스의 일 번 월드베스트 캣, 그리고 바깥쪽에 팔 번 바라던 바다 둘이 붙어서 선두싸움 벌이고 있습니다. 그 뒤에 사 번 원스 헤이데이, 육 번 탑드림, 이 번 보람이 인코스 위치한 가운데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월드베스트캣과 김어수 기수입니다. 하지만 바라던 바다와 다실바 기수가 바짝 따라가고 안쪽에 이 번 보람, 그리고 십 번 퀸즈 플레타 김혜선 기수와 가장 인코스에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사 번 원스 헤이데이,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가는 오 번 하이퍼포스입니다. 선두 바뀌었습니다. 이 번 보람이 김명신 기수와 함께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이 번 게이트 보람, 김명신 기수와 네 번째 호흡입니다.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이 번 보람, 십 번 퀸즈 플레타, 그리고 십일 번 블랙이글까지 따라서 들어옵니다. 보람, 세 살짜리 암말 십삼 주 만에 복귀전, 자신의 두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칠 전 일 승을 기록하고 있던 보람, 이번 경주 우승하면서 여덟 번째 경주에서 두 번째 우승 따냅니다. 김명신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춰봤습니다. 이 번 보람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, 이어서 십 번 퀸즈 플레타, 그리고 뒤쪽에서 따라 나온 십일 번 블랙이글이 먼로 기수와 함께 앞서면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